네, 반갑습니다. 김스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대검 가이드, 대검의 기본적인 컨트롤과 운용 방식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까 해요. 대검 같은 경우는 몬스터헌터에 굉장히 기본이 되는 무기고, 최근에 나오는 막 되게 화려하고 스타일리시한 무기와는 다르게 한방 한방 때리고 튀는 그냥 기본적인 운용 방식을 가진 무기인데요. 모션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세로베기, 횡베기, 올려베기, 아니면 뭐 그 몇 안 되는 타격 계열의 공격인 겉면으로 이렇게 후려치기. 그냥 뭐 사실상 이 많은 모션들 중에서 쓰는 거는 이거밖에 없습니다. 모아베기. 요것만 아시면 돼요. 자, 모아베기 같은 경우는 그냥 내려 찍으면은 세로베기입니다. 근데 모아벨 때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차지 어택이 들어가는데, 자, 중요한 건 이 대검의 사실 핵심은 차지 어택이거든요. 근데 이 차지 어택이 보시면 하나, 둘, 셋 이후에도 그냥 공격이 나가는데 211이 뜨죠. 근데 손을 떼는 타이밍이 달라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때 놔야 됩니다. 자, 보시면 데미지가 하나, 둘, 셋. 자, 273이 나오죠. 아까는 211이었는데 이런 식으로 그 놓는 타이밍을 아셔야 돼요. 몸이 붉게 빛날 때 놓으시면 됩니다. 뭐 생각보다 그렇게 빡빡하진 않으니까 조금 이제 몇 번 쓰시다 보면은 감을 잡게 되실 거예요. 대검의 기본적인 콤보는 몬스터가 쓰러졌을 때 예를 들어서 뭐 탑승 공격을 하거나 아니면 이쪽에 있는데 몬스터가 쓰러졌다 그러면 재빠르게 달려가서 하나, 둘, 셋 하고 악모아베기 때 동그라미로 태클을 하고요. 하나, 둘, 셋, 참모아베기, 구르기, 납도.
예, 이게 기본 딜 사이클입니다. 만약에 내가 좀 늦었어. 내가 좀 이렇게 멀리 있었어. 그럴 때는 당연히 방금 전 같은 콤보를 쓰면은 애가 일어나서 참모아베기가 안 맞겠죠. 그럴 때는 첫 타를 차지하지 마시고 바로 태클 이후에 하나, 둘, 셋 참모아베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르고 납도는 필수고요. 예. 왜냐면 자 보세요. 저거를 구르지 않잖아요. 그러면은 후딜이 어우야, 예. 왜 굴러야 되는지 아시겠죠? 이게 이제 기본적 콤보고, 평소에 운용은 어떻게 하느냐, 그냥 이렇게 좀 뱅글뱅글 돌다가 몬스터 공격을 해요. 그러면 1타 구르고 납도, 또 몬스터가 그럼 또 추가 공격을 하겠죠? 그러면 1타 구르고 납도. 자, 이게 기본 핵심입니다. 요렇게 깔짝깔짝 딜을 넣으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몬스터가 연속으로 공격을 할 때는 R2로 가드. 예. 이 가드가 이 생각보다 많은 공격을 막아낼 수 있어요. 안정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위험할 것 같으면 언제든지 굴러서 뭐 납도를 한 다음에 뭐 꼬리치기가 들어올 것 같다 그러면은 괜히 굴르면은 무적 시간이 없어서 한 대 맞거든요. 그러니까 굴러서 납도까지 했는데 공격이 들어오면 바로 가드. 예. 이런 식으로 운영해 주세요. 이게 사실상 대검의 기본 딜 사이클입니다. 때리고 하다가 뭐 애가 누웠다 그러면 재빠르게 1, 2, 3 태클 2, 3. 자, 쉽죠잉? 사실상 <laughs> 대검 운용의 모든 거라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지금 사실상 다 설명드린 거예요. 대검이 그 정도로 쉽고 강력한 무기입니다. 다만 보시면 첫 타가 70이 달죠. 요 통을 상대론. 근데 점프 공격이 101이 달아요. 이 점프 공격 배율이 상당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점프 3차지, 방금 2차지였는데 데미지가 좀 어마어마하죠. 132. 더 높은 곳에서, 아이고 실수. 더 높은 곳에서, 아, 아까 3차지가 나갔구나. 그냥 1타를 때리는 것보다 72보다 거의 2배 이상의 데미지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이 점프 중 차지가 좋은 점이 뭐냐면, 자, 여기서 저 나무 기둥을 공격을 해볼게요. 안 닿죠? 안 닿는데 여기서 차지를 하면 하나, 둘, 셋. 자, 닿죠? 316. 그냥 1타는 146. 그냥 3차지는 273. 점프 공격 배율이 제일 높습니다. 그러니까 대검 같은 경우는 요런 경계선에서 깔짝대면서 뭐 이런 식으로 방향을 바꿔가면서 점프 중에 그 L스틱을 입력하면서 공격을 하면은 공격 방향을 자유자재로 설정해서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몬스터가 이쪽에 있다고 했을 때 가까이 가면 위험할 것 같을 때 뭐 요렇게 뛰면서 요런 식으로 공격을 한다거나 하는 식으로 공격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슬라이딩 어택인데, 슬라이딩 어택이 보시면 미끄러지다가 세모를 누르면 <clears throat> 뭐 그럴 수 있죠. 미끄러지다가 세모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올라갈 때 한 번, 내려 찍을 때 세 번 이렇게 공격이 되는데, 올라가는 것도 차지를 할 수 있어요. 슬라이딩이 끝나버리면, 자 보세요. 이 경사면 도중에서 이제 모아베기를 하면은 차지한 상태로 올라가거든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슬라이딩 할 때 차지를 하면 다 내려와서는 바로 이게 나가버려요. 뭐 이런 운영도 가능하고요. 심지어 좋은 게 뭐냐, 보시면 원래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냥 차지를 하면은 요 무기의 가시를 보세요. 요게 이 무기의 전용 모션인데, 만약에 풀 차지를 해서 공격을 하면 가시가 들어가죠. 그러니까 딱 타이밍에 맞춰야, 이게 타이밍에 맞춰야 가시가 튀어나와요.
둘, 셋 이렇게. 근데 슬라이딩 같은 경우는 봐봐. 하나, 둘, 셋. 예, 바로 늦어도 가시가 그냥 무조건 나갑니다. 뭐 사실 요렇게 공격하는 케이스는 거의 없긴 하거든요. 웬만하면 그냥 올라가지. 웬만하면 그냥 올라가지. 근데 경우에 따라서 사용을 할 때가 진짜 드물게 있긴 한데, 아무튼 잘 안 쓰지만 알아는 두시라고. 대검은 기억해야 될 게 아까 말한 요 딜 사이클하고 하나, 둘, 셋 이후에 캔슬하고 하나, 둘, 셋 요 사이클과 그냥 때리고 납도 굴기, 때리고 구르고 납도 뭐 이런 식으로 올라타는 거는 수치가 있습니다. 탑승도 그 일정 수치를 넘어야지 올라타지는 거예요. 하고 요 점프 공격, 요 컨트롤만. 이게 이제 대검의 기본 조작입니다. 자, 두 번째로 중요한 게 뭐냐? 태클이에요. 아까 딜 사이클 때 잠깐 나왔죠? 이때 태클을 해서 단계를 캔슬 시키는 건데, 이 태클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슈퍼 아머 기능이 붙어 있습니다. 보시면 원래대로라면 이 폭탄을 건드린 다음에 그냥 차지를 하고 있으면 이렇게 날아가 버려요. 아니면 이걸 때리고 가드를 한다거나. 이 태클을 잘 쓰면, 자, 공격을 씹고 바로 다음 차지로 넘어갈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 태클을 잘 쓰면 계속적으로 이렇게 모으면서 계속적으로 이제 적이 공격하는 틈새를 노려가지고 태클, 차지, 태클, 차지, 태클, 차지 이런 식으로 간을 보면서 계속 공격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공격을 성공을 했어. 그럼 또 차지하죠? 이때 태클하죠? 그럼 또 이렇게 모아요. 근데 또 공격을 했어. 그럼 태클을 하죠? 또 모으다가 태클하고, 또 모으다가 태클하고, 이번에는 공격을 안 하네? 그러면은 참모아배기. 이런 식으로. 이게 사실 대검 운용에 이제 숙련이 되면은 이런 식으로 딜을 계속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심지어 스태미너도 이번 작에서는 근접 공격 중에 스태미너가 다시 차오르거든요. 원래대로라면은 이거 스태미너가 부족해서 태클할 때 스태미너 소모가 절반 날아가잖아요, 지금. 근데 차지할 때 스태미너가 차. 이걸 이용해갖고 계속 이러면서 무한으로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사실상 이게 이제 그냥 <laughs> 대검 응용이라고 하기도 조금 무한하긴 한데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제 방송을 좀 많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저는 공격 세팅보다는 방어나 회피 세팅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내가 살아남으면서 딜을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내가 엄청나게 센 딜을 넣는 것보다. 물론 저도 막 프론티어 시절에 재난 대처 능력 2인가 3 띄워가지고 체력 10, 20% 만들어 놓고 빡딜 하메팟 막 이런 거 한 시절도 있긴 있었지만 그건 이제 젊었던 날의 혈기고, 이제 저 나이가 들어서 그런 위험한 <laughs> 도박보다는 안정적인 삶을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운용이 대부분 이 게임은 내가 딜을 얼마나 넣느냐 보다는 내가 얼마나 안 죽었느냐에 따라서 정치질이 가능한 게임이거든요. 네. 저는 이런 운용을 더 좋아합니다. 스킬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발도술과 납도술이 3이에요. 빠르게 칼을 집어넣고 칼을 뽑을 때 세진다. 1타 공격. 여기에 모든 걸 때려 부은 거야. 그래서 발도술이 없으면 그냥 때리면 114예요. 근데 발도술로 때리면 150이야.
이게 제가 요새 쓰는 대검 세팅이고, 한때 쓰던 세팅은 이제 깡공 세팅. 깡공 세팅. 공격 6에 약특 3, 도전자까지. 물론 훈련장에서 도전자를 쓸 수는 없지만, 얘네는 145가 달아요. 회심이 안 뜨면 117. 약특 때문에 어지간하면은 크리가 뜨긴 하는데, 3차지가 아까는 472 떴죠? 근데 얘는 회심이 안 뜰 때 499, 회심이 뜨면 641까지 뜹니다. 아주 딜뽕이 아주 환상적인 무기죠. 제가 이걸로 수많은 몬스터들의 뚝배기를 깨면서 살아왔는데, 근데 이거는 그 생존율이 너무 낮아서 <laughs> 이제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잘 안 쓰게 된 세팅이에요. 사실은 네르기간테에 한 방 맞으면은 실피 남고 죽어가지고 납도 속도가 아까 무기랑 비교해보면은 좀 현저하게 느립니다. 무기의 회심률이 가치가 더 크냐고요? 네, 사실 그래요. 사실 깡공을 7을 찍는 것보다 공격 적당히 한 3이나 4, 그 정도의 회심 세트를 맞추는 게 사실은 더 이득인 경우인데, 하지만 제가 그 약점 특효 같은 경우가 약점을 때리면 회심률이 50%가 올라가요. 회심률이 50%가 올라가고, 봐봐. 공격 6에도 회심이 5%가 붙어 있어요. 약점 특효가 50%. 그럼 약점이 55%죠. 거기에 도전자까지 발동되면은 64%까지 올라가요. 회심이 64%면은 거의 세대 치면은 두 방이 회심이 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쓰던 세팅이었어요, 사실은. 아무튼 대검 운용은 여기까지고, 다음 편은 태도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